안녕하세요, 태봉입니다. 이번 주 인도 관련 이슈 정리해 볼게요. 어제 상하이에서 7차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RW 1대, 롱레인지 648대인데요. 지난번 2500대가 들어온 것에 비하면 턱없이 적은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게다가 RWD는 1대? 이것 지금까지 총 들어온 대수를 보면 RWD 7648대, 롱레인지 3576대로 총 11,224대고 7차 물량은 6월 2일에 인도 예약 문자가 갔고 인도 예약일은 6월 18일에서 23일이라고 합니다. 어제 들어온 물량은 롱레인지 19인치 위주로 들어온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전주까지는 차대번호 발급한 분들의 결제 시간으로 알려드렸는데 앞으로는 인도 예약한 분들의 결제 시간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차대번호 발급받을 때는 받은 날 바로 인도 예약 문자가 왔는데 지금은 차대번호 받고 일주일 넘게 예약 문자를 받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차대번호 발급은 크게 의미가 없어지는 듯 합니다. 테슬라 코리아에서도 계속 차대번호 숨기려는 이유가 이런 이유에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인도 예약하신 분들의 계약 시간을 조사하다 보니까 이전 6차 물량 영상의 결제 시간보다 이전일 수도 있고 6월 2일 이전에 인도 예약하신 분들의 결제 시간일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대한 마지막 인도 예약 시간을 알아보려 커뮤니티 여기저기를 많이 조사했는데 인도 예약 받으신 분들 중 결제 시간이 더 늦게 인도 받으신 분들은 댓글로 트림, 옵션, 타이어 설문까지 알려주시면 고정 댓글로 다른 분들에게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설문은 데이터가 부족하여 따로 정리하지는 못했고 3번 설문 둘 중 아무거나 선택한 분들이 좀 더 빨리 인도 예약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먼저 RWD 인도 예약한 계약 시간입니다. 스그 블랙 시트 16시 9분, 화이트 시트 10시 9분, 화이트 블랙 11시 10분, 화이트 10시 정각, 레드 블랙 9시 48분, 화이트 9시 54분, 실버 블랙 9시 38분, 화이트 10시 정각, 블루 블랙 9시 48분, 화이트 9시 45분. 롱레인지 인도 예약한 계약 시간입니다. 이번 물량은 19인치가 대부분이어서 20인치는 대부분 확인하지 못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스그 블랙 시트 19인치 9시 42분, 스그 화이트 시트 19인치 9시 40분, 화이트 블랙 19인치 9시 39분, 화이트 화이트 19인치 9시 33분, 레드 블랙 19인치 9시 39분, 레드 화이트 19인치 9시 32분, 실버 블랙 19인치 9시 41분, 블루 블랙 19인치 9시 41분, 20인치 10시 2분.
어제 날짜로 보조금 설문조사가 발송됐는데요. 6월 4일 오후 11시 59분까지 롱레인지 20인치를 예약한 계약자였습니다. 설문은 9일 월요일 9시까지 꼭 작성해야 하고요. 설문을 제출하지 않으시면 주문이 취소될 수 있다고 하네요. 혹시나 4일 이전에 예약하셨는데 설문 받지 못하셨다면 테슬라에 꼭 연락하셔서 확인해보세요. 개중에 한두 분씩 꼭 계시더라고요. 롱레인지 20인치 설문이 도착한 걸로 보아 앞으로 20인치가 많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6차 물량 때와는 다르게 이번 주 물량이 적게 들어와 지난 6차 예상 때보다는 조금 미뤄질 가능성도 높아졌는데요. 그래도 예상은 지난주와 동일하게 해보겠습니다. 오늘 7차 입항 물량과 인도 예약한 분들의 계약 시간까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구독하시면 8차 입항 물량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